아, 정말 아, 아름다운 날씨입니다. 아, 저기 뒤에 보이는 게 예, 후지산입니다. 아주 맑은 날씨에 예, 선명하게 보이겠습니다. 후지산 어, 정상에는 눈이 쌓여 있고요. 그 주위에 예, 구름이 아주 한가롭게 노닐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평화롭고 어, 아름다운 날씨입니다. 한 바퀴 빙 돌아보겠습니다. 야, 정말 아, 상쾌합니다. 어, 아, 여기 이제 후지산 반대편에 있고요. 어, 저희들보다 먼저 와서 어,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 예, 두 팀이 있네요. 아, 너무 좋습니다. 자, 구름이 끼어 있고요. 어, 저 뒤에 예, 우측에 보이는 게 예, 후지산입니다.